자, 한번 갖고 오고 먹을 게 없어.
참 웃긴다.
아, 대구 가야 되네, 이거.
서울, 대전, 대구, 부산 찍고.
어, 뭐야. 진짜 하나도 없어. 헐.
빨리 해.
진짜 웃기다. 야, 참네.
핫! 아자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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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자, 아자, 아자. 이번에 기운이 왔어, 엄마. 드디어 이제.
나는 먹을 게 없잖아.
이제 my turn이야.
응.
없어, 하나도. 뭐야?
두 장, 두 장 흔드는
응?
폭탄.
거야.
접니까?
네. 먹이야. 아, 한번 패 꼬겠어. 패를 한번 분위기를 바꾸고. 자, 여기서. 자! 고도리 한다, 엄마, 언니. 고도리 팔. 엄마 고도리 들었나 보다, 야.
야.
아, 엄마 고도리 들었네. 에헤이, 엄마. 고도리. 아자! 아, 씨발. 내가 낳겠다, 그 전에. 야, 나 하나부터 난다.
진짜?
어.
벌써?
아씨.
고돌이야?
없어.
어, 없어? 다행이다. 어, 못 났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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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음흠.
나, 나, 나.
뭐 해제.
음.
괜히 들고 있었네. 씨.
나, 났어요. 야, 나 봐.
피박이나 나.
피웬 하나도 안 먹었어.
그러니까.
얼마나 가성비 쩔어.
그러니까.
깔끔하잖아, 내 성격처럼. 나, 일, 이, 삼, 사, 왜?
스톱해. 이거 고돌이 있잖아.
그렇지. 사 점.
응.
자.
나 피박.